3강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하시기 전에 3강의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해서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강의 들어가셔서 클릭하신 다음에 첨부 파일이 있습니다. 첨부 파일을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보시면 3강 파일 XLX 파일 있죠? 이걸 클릭하신 다음에 다운로드 하셔서 열으셔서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실행하시면 이처럼 화면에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처럼 EX00011, EX00012, EX013 원본 복사 이동이 있고요. EX014, EX015 이렇게 파일이 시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은 이름 상자 이용해 셀 범위 지정하기, 키보드 이용해 셀 범위 지정하기, 셀 복사하고 이동하기, 14 행과 열 삽입하고 삭제하기, 15 시트 삽입하고 이름 변경하기, 이렇게 다섯 가지를 차례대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따로 엑셀을 입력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엑셀 작성된 엑셀을 편집하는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여셔서 여기다가 자, 먼저 이름 상자 이용해 셀 범위 지정하는 걸 해볼게요. 자, 하면 여기 보시면 왼쪽 상단에 A1이라고 써 있는 부분이 있죠? 이거를 뭐라 하냐면 이름 상자라고 합니다. 이름 상자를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여기 보시면 화면에 보시는 A3부터 B67 쉼표 E3부터 E67을 입력하십니다. 여기 오타가 있네요. E67로 쓰시고요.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이름 상자에다가 A3부터 B67 쉼표 E3부터 E 67로 입력하시면 자, 이름 상자를 이용해서 범위가 지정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중간에 저장을 합니다. 저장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름 상자를 이용해서 셀 범위 지정하는 걸 해봤습니다. 우리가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범위 지정할 수도 있지만 자기 원하는 범위를 이렇게 입력해서 범위 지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보면 아래쪽에 ex012라는 파일을 이용해서 한번 범위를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012 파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자, 우리가 시트 여기 보시면 ex00012 선택하신 다음에 A4셀을 선택합니다. 클릭하시고요. 이제 컨트롤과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를 눌러 보겠습니다. 아래쪽 화살표요. 눌러 보시겠습니다. 눌러주시면 이처럼 어떻게 된다? 데이터가 입력된 마지막 셀로 이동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고요. 오른쪽 방향키 눌러볼게요. 그러면 범위가 지정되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A4셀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다 선생님이 한번 적어줄게요. 첫 번째 1번 할 거는 우리가 A1셀을 선택합니다. A4셀을 선택합니다. A4셀을 선택하시고요. 클릭하시고요. 두 번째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요. 플러스 시프트 키를 누릅니다. 시프트 키 누른 상태에서 뭐 누른다? 아래쪽 화살표를 누르고요. 세 번째 할 일은 컨트롤 누르고요. 컨트롤 누르시고 플러스 시프트 누르고요. 예, 오른쪽 화살표를 누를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할 일은 시프트만 누르고 누른 상태에서 왼쪽 화살표를 누르는 작업을 해볼게요.
이대로 한번 1, 2, 3, 4번대로 한번 해볼게요. A4셀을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아래쪽 화살표 누릅니다. 누르면 데이터가 맨 마지막까지 있는 A104셀까지 선택한다고 해요. 컨트롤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화살표 누릅니다. 데이터가 입력된 D104셀까지 선택되죠. 그 상태에서 시프트만 누른 상태에서 자, 왼쪽 화살표를 한번 눌러주시면 바로 앞에 있는 C열까지만 범위가 지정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먼저 원하는 셀을 처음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컨트롤 플러스 시프트 플러스 누른 상태에서 아래 화살표 누르면 데이터가 있는 맨 아래쪽의 셀까지 이동하고요. 컨트롤 시프트 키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화살표 누르면 데이터가 있는 마지막 입력된 범위까지 지정하고요. 시프트 화살표 누르게 되면 바로 이전까지만 범위가 지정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키보드를 이용해서 우리가 셀 범위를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EX013 원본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선택하시고요. 선택하시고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셀 복사하고 이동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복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먼저 자, EX013 원본을 선택하신 다음에 BA 3셀부터 D21셀까지 범위를 지정합니다. 지정하시고 복사 여기 보시면 복사 나오죠? 복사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누르거나 아니면 컨트롤 C 눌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복사 누르시고요. 이제 어디다가 원하는 부분에다가 갖다 놓습니다. EX013을 선택하십니다. 선택하시고 이동할 부분 A3셀을 선택하십니다. 복사 선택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붙여넣기가 있죠? 붙여넣기 하거나 아니면 컨트롤 V키 눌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붙여넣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되는데요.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여기 보면 자기 원하는 원본 열 너비 유지를 선택하시면 어떻게 된다? 너비가 원래 원본대로 넓혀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더 보겠습니다. 원본에서 보시면 복사가 됐죠. 그 상태에서 자, 여기다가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A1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누르거나 아니면 붙여넣기를 한번 해볼게요. 붙여넣기 눌러주시면 이와 같이 되고요. 자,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한다? 원본 열너비 지정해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원본에 있는 내용들이 복사되고 이동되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셀 복사하고 이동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EX014를 선택하신 다음에 우리가 행렬 삽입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A열을 선택하십니다. 열 머리글을 선택합니다. 선택하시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뭐 하신다? 삽입을 눌러주십니다. 삽입을 눌러주시면 자기 원하는 부분에다가 열을 삽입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11셀을 선택합니다. B11셀을 전혜정이라는 이름이 있죠. 여기 선택하신 다음에 자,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삽입을 눌러줍니다. 삽입 눌러주시면 이제 행 전체를 선택하시면 행이 하나 삽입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삽입이 되겠죠. 자, 이거를 삭제하고 싶으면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삭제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행 전체를 선택하시면 삭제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보는데 한번 삭제를 한번 해볼게요. 삽입을 다시 한번 삽입 눌러주시고요. 셀을 아래로 밀기 하신 다음에 하나 더 삽입해 볼까요? 아, 실수했네요. 자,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삽입 누르시고요. 삽입 누르신 다음에 행 전체를 삽입합니다. 하나 더 삽입해 볼게요. 삽입 눌러서 행 전체를 삽입해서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 두 개를 한번 다 삭제를 해볼게요. 두 개 다 삭제할 때는 이렇게 여기 행 번호를 범위 지정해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삭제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삽입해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삽입 눌러서 행 전체 하시고요. 전혜정이라는 이현미라는 셀을 한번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현미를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삭제 눌러보겠습니다. 행 전체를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저장 한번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에 EX015를 선택하신 다음에 시트 삽입하고 이름 변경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름 바꾸기 해서 EX015를 한번 기업순위라고 이름을 바꿔보겠습니다. 이름을 뭐로 바꾼다고요? 이름을 기업순위라고 입력해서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더블 클릭하십니다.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다 어떻게 한다? 기업순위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하거나 아니면 오른쪽 버튼 눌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름 바꾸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업순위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저장 누르십니다. 저장 누르시고요. 여기 보시면 EX011, EX012, EX013, EX013 복사, 이동, EX014 기업순위로 이렇게 한 것처럼 여러분들 그대로 나타나게끔 해서 저장을 합니다. 저장하셔서 이거 건드리지 마시고요. 그대로 변경된 것을 어떻게 한다? 저장하신 다음에 닫기 누르셔서 거기 과제 제출에다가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파일 이름은 3강 파일로 하시면 되겠고요. 저장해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